네.
예, 어, 연말 잘 보내시고 또 새해에도 복 많이 받는 그런 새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에, 도민들께서도 우리 새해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도민들께 에, 새해 희망을 드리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 기자회견문을 음, 낭독을 하고 그리고 또 어, 말씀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으로 돈 버는 전북, 도민의 자산이 평생 용돈이 되는 기본사회를 열겠습니다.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전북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하고 있는 안호영입니다. 지금까지 전북의 경제는 어땠습니까? 전북의 찬란한 햇빛과 거센 바람, 그리고 비옥한 땅에서 맺힌 성장의 열매들은 정작 전북을 외면한 채 외부 거대 자본의 주머니로만 흘러 들어갔습니다. 우리 도민들은 정당한 주권자의 권리를 누리지 못한 채 내 고장의 성장을 멀리서 지켜만 봐야 했던 소외된 관객이었습니다. 이제 이 낡고 무력한 시대를 끝내겠습니다. 오늘 저 안호영은 전북 경제의 판도를 뒤바꿀 금융혁명을 선언합니다. 이는 단순히 몇몇 기업을 유치해 낙수 효과를 기대하는 과거의 방식이 아닙니다. 전북이 가진 모든 유무형의 자산을 도민의 공동 자산으로 당당히 되찾아오고 그 성장의 결실을 도민 모두의 기본소득으로 되돌려드리는 체계. 이것이 바로 금융의 힘으로 설계하는 기본사회 전북의 담대한 청사진입니다. 제가 약속하는 전북의 미래는 명확합니다. 전북이 세계적인 금융 자본과 첨단 지능을 가진 자산 운용의 연금 수도가 되고 그 결실이 도민 여러분의 평생 용돈이 되어 인간다운 삶을 지탱하는 기본사회 전북의 시대를 여는 것입니다. 거대한 연금 자산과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 그리고 도민의 자산 형성이 하나로 맞물려 돌아가는 사 대 핵심 전략을 보고드립니다. 첫째, 도민성장 펀드로 기본사회형 자산 형성 시대를 열겠습니다. 우리 고장에서 벌어지는 대규모 재생에너지 사업과 첨단 산업의 수익을 더 이상 외부 자본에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새만금의 해상풍력과 태양광, 조력발전, 송전망 수익을 도민이 직접 배당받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민께서 성장펀드에 천만 원을 투자하신다면 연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목표로 연간 약 팔십만 원, 매달 약 육만 육천 원의 안정적인 용돈을 받으시게 됩니다. 삼천만 원을 투자하신다면 매달 이십만 원의 제이의 연금이 통장에 꽂히게 됩니다. 이것이 제가 약속하는 돈 버는 도지사의 실질적인 모습입니다. 둘째, 퇴직연금공단을 설립하여 전주를 세계적인 자산운용의 연금 수도로 완성하겠습니다. 국민연금 천백조 원에 이어 제가 대표 발의한 법안을 통해 설립될 퇴직, 퇴직연금공단을 반드시 전주에 유치하겠습니다. 총 백오십조 원의 거대 자산이 전주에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전주는 이제 서울, 부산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자산운용 특화 금융중심지로서 대한민국 금융의 심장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이 차 공공기관 이전과 관련하여 농협중앙회 이전도 적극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에이아이 자산운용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여 전북 디지털 금융 데이터 특화지구의 혁신 기반을 조성하겠습니다. 전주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데이터 센터 유치를 확정 짓고 이와 연계하여 전국 최초의 핀테크 육성지구를 고도화하겠습니다. 첨단 아이티 금융 인프라를 빈틈없이 구축하여 글로벌 금융사들이 스스로 전주를 찾아오게 만들고 우리 지역 청년들에게도 여의도 부럽지 않은 고부가가치 금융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넷째, 전북 유니콘 육성과 기후금융 허브로 성장의 결실을 도민과 공유하겠습니다. 정읍의 바이오 벤처, 익산의 푸드테크 기업 등 우리 전북의 유망산업을 도민 크라우드 펀딩 방식으로 함께 키우겠습니다. 도민이 초기 주주가 되어 우리 기업을 세계적인 유니콘으로 성장시키고 그 결실을 공유하겠습니다. 또한 알이백 인프라를 금융 상품화하여 전북을 세계 최고의 기후금융 허브로 도약시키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제가 꿈꾸는 금융은 도민을 관객으로 두지 않습니다. 도민이 직접 투자하고 주인이 되어 성장의 열매를, 열매를 당당히 나누는 도민 주권의 기본사회 경제 모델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서류상의 숫자가 아니라 매달 통장에 찍히는 배당금으로 증명하겠습니다. 금융으로 풍요로운 기본사회 전북, 평생 용돈으로 웃음꽃 피는 도민의 시대를 반드시 열겠습니다.
전북의 경제 주권, 이제 도민 여러분의 품으로 확실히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북 첨단 펀드 말씀하셨는데요. 이게 사실은 우리 지역에서 재생에너지 관련된 사업들에 국민들이 직접 펀드를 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수익금을 주겠다는 입장이에요.
네, 그렇게 큰 틀에서 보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퇴직연금공단 같은 경우에는 좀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다고 법안으로 발의하셨고 회의도 몇 번 하셨던 것 같은데 좀 정부 차원의 이런 구체적인 로드맵이라든지 공감대 현재 형성되고 있는지.
네, 어, 상당 정도 저는 예, 공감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미 법안은 어, 발의가 되었고 그 법안에 대한 그 공청회도 어, 이루어져서 어, 뭐 조만간 어, 상임위에서 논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에, 우리 국민들의 그 노후소득, 노후소득을 안정적으로 보장할 필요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어, 저출생 초고령화로 우리 사회가 급격히 전환되어 가고 있는데 사실 국민연금으로만 해결하기에는 불안정한 부분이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어, 노후소득을 보장하기 위한 다층적인 소부담, 소, 노후소득 보장 체계를 지금 갖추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일 단계는 국민연금으로, 그다음에 이 단계는 퇴직연금으로, 삼 단계는 에, 그 개인연금으로 이런 그 다층적인 연금 체계를 통해서 노후소득을 안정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과제를 추진, 추진, 추진하고 있는데요. 퇴직연금과 관련해서는 이제까지 퇴직연금 제도가 정확하게 의무화되지 않, 의무화되지 않고 기금화되지 않은 관계로 실제로 안정적인 수익을 그 보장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우리가 그 체불임금이 작년 말도 그렇지만 작년 연말 기준으로 약 이조 원 상당 정도 많거든요. 근데 그 퇴직연금의 체불임금의 약 사십 퍼센트가 그 퇴직금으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서 이 퇴직금을 안정적으로 어, 평생 일을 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노후소득의 자산이 될 이거를 안정적으로 보장할 필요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정부에서는 이 퇴직금을, 그 퇴직금 전금을 연금으로 의무화하고 또 이거를 또 기금화해서 규모를 키워서 수익을 높이게끔 하려고 하는 그런 기조로 지금 정책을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무화하고 기금화할 때 이거를 전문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이거 투명하게 관리할 전문 기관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런 취지에 이제 부합하기 위해서 퇴직연금공단을 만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관련된 법안을 이번에 준비를 해서 발의를 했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것이 만들어진다면 아무래도 국민연금이 전북에 있기 때문에 그 퇴직연금공단도 전북에 와서 이렇게 같이 그 전북이 일종의 이런 그 자산 운용, 연금 중심의 금융 중심으로 만드는 어, 이런 걸 한다 그러면 어, 전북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그런 금융 중심의 역할 분담도 명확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고 그러면 이 퇴직연금과 우리 전북에 있는 국민연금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기금화 됐을 때 운용하는 문제에 대한 관련된 문제가 있는데, 국민연금과 여러 가지 좀 그 협력해서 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팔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목표가 고정형인지 뭐 변동 위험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후순위로 손실을 떠안는 구조가 정부와 도가 자금을 공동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게 이거를 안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국민 세금이나 도민 세금으로 보면 후순위를 손실을 떠안는 구조라고만 이해를 할 것인지, 그리고 실제로 이게 뭐 납득할 만한 약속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우리 그 정부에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 국민성장 펀드의 모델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민성장 펀드에도 같은 개념으로 그렇게 좀 하고 있거든요. 중요한 이런 그 사업에 대해서 국민성장 펀드를 만들면 거기에 이제 국가의 재정도 들어가고 또 어 이런 시도의 이런 자산도 투자해서 함께 그리고 민간 자금도 들어가는 형태로 펀드가 구성되는 것으로 알고, 알고 있습니다. 예, 이런 사업의 어떤 공공성들을 관-, 고려해서 제도를 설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익률 관련해서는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는 보는데, 에, 지금 이제 신안군의 햇빛연금 같은 경우에는 연 팔 퍼센트의 수익이 있는 것으로 현재 좀 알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뭐 이거는 민간 재생에너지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알이씨라든가 국가 제도적으로 보장되는 부분도 있고, 또 국민연금과의 운용 측면에서 국민연금과의 또 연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일종의 목표치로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산 운용사는 어디를 염두에 두고 계시는지. 자산 운용사.
자산운용.
예.
그 뭐 퇴직연금 관련해서 그러면 아니면 어떤 거?
아, 예. 국민성장 펀드.
아, 그래요? 네. 자산운용사 부분은 아직 뭐 특별하게 여기서 특정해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있지는 않고요. 이제 그거는 이제 만들어지게 되면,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검토를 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뭐 국민연금도 우리 전북에 국민연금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자산운용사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과, 어, 그런 여러 가지 그 운영의 어떤 전문성, 또 안정성 여러 가지 고려해서 운용사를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현 자산운용 펀드나 뭐 금융 들어와 있지만 실제로 그 금융이 전북에서 전북에서 활성화되는 그런 건 없잖아요. 전북에서 금융이 움직이거나 하진 않고 다 주택 위주로 하는 건데 실제로 도민들이 실감할 수 있는 그런 금융에 대한 가치는 전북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만약에 지금은 사실은 어, 엄밀하게 제가 봤을 때는 에, 그런 방금 지적하신 이런 부분들 좀 부족하죠. 그러니까 어, 앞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제가 봤을 때는 어, 기후위기에 따른 에너지 전환, 그리고 대규모의 재생에너지 사회로, 탄소중립 사회, 재생에너지 사회로 전환되어 갈 수밖에 없다. 뭐 예를 들어서 현 정부에서 예를 들어서 재생에너지 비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약 백조가, 그러니까, 어, 백 기가 정도로 늘리겠다고 하는 그런 계획들이 있는데 엄청나게 이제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그 인-, 그런 인프라를 깔 때 태-, 뭐, 어, 그 태-, 해상풍력이 됐든 수상태양광이 됐든 육상풍력이 됐든 앞으로 많이 늘어날 텐데, 그리고 송전망도 대규모로 더 깔을 겁니다. 그러면, 어, 그런 것들을 이것을 그냥 외부의 기업들이 투자해서 돈 벌어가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하면 도민의 소득으로 연계시켜 줄 것인가에 대한 우리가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공공자산이라고 그, 그런 그 발, 재생에너지 발전과 송전체계는 공공자산이라고 보고, 이 공공자산에 도민들이 그 재원 마련하는 데 투자하고, 그리고 거기로부터 생기는 수익이 도민들에게 돌아가는 구조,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제까지 제대로 된 적이 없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재명 정부가 크게 예, 지금 구상하고 있는 국민성장 펀드하고 도민성장 펀드를 잘 연결시켜서 그런 구조를 만들어 간다면, 그리고 그것을 우리 전북에서 먼저 선도해 가고, 그거를 예를 들어 국민연금공단이라든가 여러 전문성 있는 기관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과 함께 운영해 간다면, 어, 지금은 미흡하지만 전북이 그야말로, 어, 이런 그 금융의 어떤 중심지로, 어, 이렇게 성장하고 도민들에게 이런 사업이 남의 사업이 아니라 내 돈 버는 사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현재 송전탑 건설을 둘러싼 갈등 문제라든가 많은 갈등 문제들이 사실은 해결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도민성장펀드 자주 참으로 이거 놀랍고 창조적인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타도에 비해서 우리 도, 도민이면은 타도나 외국 자본이 만약에 들어왔을 때 그분들하고 차별성 그 퍼센트가 좀 나눠질 수 있을란가요? 인구 유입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어, 이제 이런 것이 잘 된다면 저는 어, 전북의 그, 어, 도민들의 소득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그게 이제 뭐 예를 들면 인구 증가라든가 이런 데도 저는 어, 당연히 긍정적인 효과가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신안 같은 경우가 그 일종의 이제 그, 어, 재생에너지 발전을 해서 거기서 생긴 소득을 주민들에게 배당하는 구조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어, 그로 인한 것인지는 뭐 정확하게 얘기하는 그렇지만 어쨌든 어, 그거에 대해서도 많은 주민들이 만족해하고 있고 또 관련해서 그 뭐 인구가 늘어나는 또 요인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우리에도, 우리에게도 그 부분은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그 우리 새만금에 요즘 이제 어, 재생에너지 발전이 좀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또 교통망 연결이 안 되는 문제 때문에 기업 유치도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군산의 특구 지정 문제에 장애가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어, 김성환 에너지, 기후에너지 장관님과 뭐 신영재원 등등 몇, 몇 등 우리 관련된 기업들하고 간담회를 한 적이 있는데, 예, 정부 김성환 장관이 밝힌 일종의 재생에 관련된 원칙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는 우리가 앞으로 재생에너지를 많이 늘리겠다. 두 번째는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과정에서 생기는 발생하는 비용은 최대한 낮춘다. 가장 중요한 게 세 번째는 그 수익을 주민에게 돌아가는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주민에게 돌아가는 구조와 관련해서는 이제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들 하면 이게 이제 외부의 사업자들이 돈 벌어가는 구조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걸 바꿔서 어 이제 그 이, 이 재생에너지 발전을 하게, 발전을 하거나 뭔 사업을 하게 되면 수익은 주민들에게 기본적으로 주고 그 거-, 외부의 업자들은 이제 건설하고 시공하게 되면 그 건설 시공에 따른 정당한, 어, 이윤 배당은 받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생기는 수익은 주민에게 돌려가는 구조로 정부 정책을 짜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주민에게 수익이 어떻게 돌아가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이제 그거를 금융과 우리가 연결해서 이런 도민성장 펀드라는 형태를 통해서 주민들이 참여하게 되면 그게 이제 소득으로 가는 거죠. 당연히 우리가 요즘 뭐 기본사회를 주장, 추구를 하고 있는데 기본사회를 우리 추구할 때 가장 좋은 소득 모델 중에 하나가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기본 재정으로 하는 기본소득, 기본소득일 텐데 그게 이제 재정으로 하는 기본소득이 있지만 재정으로 하는 기본소득에는 나름대로 마중물 역할이지 이걸 전적으로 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보완해서 주민이 이런 공-, 지역이 갖고 있는 공유자산, 공공자산에 투자해서 거기로부터 소득을 올리는 이런 주민 참여형, 어, 그 성장, 도, 도민성장 펀드의 모델, 이거를 적극적으로 잘 구상해서 설계해서 만들고 하는 것이 대단히 앞으로는 중요한 시대적 과제가 되는 거죠.
네, 더 이상 뭐 질문 없으면 이걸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여러 가지 잘 들어주시고 또 의견 주셔서 고맙습니다.